안녕하세요. 부산맛뽀기 뽀기입니다. 제가 사는 광안리에도 view도 좋고 맛도 좋은 카페들이 많이 있지만 느긋하게 카페를 즐기고 싶을 때 영도도 자주 가는 편이에요. 광안리에서 영도까지는 차로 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 가는 길에 건너는 부산항 대교의 view도 너무 멋있고 무엇보다 영도에 유명한 카페들이 많은데 가는 곳마다 꽤 특색 있고 만족스러웠어요. 오늘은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어마무시한 view와 스케일로 소문이 난 영도 피아크에 다녀왔습니다. 저기 보이는 저 하얀 건물인데요. 주차장은 두 시간 무료이고 길을 잃을 만큼 넓으니 편안하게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들어서자마자 왼편을 보면 짠! 베이커리 코너가 있습니다. 종류가 너무 많아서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빵이 사이즈도 큼직큼직하고 가격대가 좀 있다는 리뷰가 많았는데 역시 그렇더라고요. 정말 결정장애가 유발되는 공간입니다. 이제 카페 안을 둘러볼게요. 이곳은 view 맛집이라 편안한 감상을 위해서 카페 곳곳을 쭉 보여드릴게요. 어디에 자리를 잡는지에 따라서 다양한 view를 즐길 수 있는 점이 좋았습니다. 이제 야외 테라스로 나가볼까요? 테라스도 거의 층마다 있어서 마음에 드는 곳을 고르실 수 있습니다. 지금은 날이 좀 덥지만 좀 서늘해진 맑은 가을날에 여기 어디선가 멍 때리고 있는 제 모습이 상상이 되네요.
아이들도 좀 뛰어놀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 층엔 피자집도 있는데 다음에 먹어보고 맛있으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밖으로 나와서 본 건물의 전경입니다. 오늘의 뷰맛집 커피 맛은 어땠을까요? 오늘 저희는 아메리카노랑 라떼를 마셨는데 커피 맛 꽤 괜찮은 편이었어요. 가격대는 육천 원에서 만 원 사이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좋은 곳을 다녀오는 길에는 이곳에 놀러와서 좋아할 친구들, 가족들의 모습이 떠오릅니다. 오늘의 뽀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